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이십오 년도 이월 십팔일 오후 여섯 시 사십사 분 지나는 시점이고요. HD현대마린솔루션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네이버와 현대마린솔루션 격일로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봐야 되는 거, 제가 주말간에 낭만 관심 종목해서 올해 부자 되시라고 몇 가지 종목 올려드렸는데요. 지에스건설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상당한 상승 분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깐만 보고 넘어갈게요. 자, 지에스건설 먼저 잠깐 보시면요. 자, 지금 상승 추세를 본격적으로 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락 추세를 좀 그어 보시고, 어, 요때까지는 긴가민가 했는데 여기에서 마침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 기간 조정이 들어가면서 매수 신호가 떠주고 나니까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자, 매수 신호 지금 안 갖고 계신 분들, 어, 요거 좀 챙겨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요거는 다 드리겠습니다. 지에스 지표, 지에스 지표 이렇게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다 드릴게요. 네, 사실 이 지표는 어차피 모든 종목에 통일되는 종목이니까, 어, 그거는 여쭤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잠깐 좀 이야기 드리고 주봉 차트 보시면요. 본격 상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태인 것 같은데 이거는 여러분들 일단 추격 매수는 하지 마세요. 어, 주식은 항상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 왜? 지에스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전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사실 좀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죠. 꽤나 많이 말씀드렸어요. 지에스건설. 어, 그래서 이 정도 좀 이야기 드릴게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나중에 또 추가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한테 급한 건 HD 현대마린 솔루션이니까요. 현대마린 솔루션의 주가가 급격하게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일 이평선을 지켜주지 못하는 흐름이고요. 언제부터 왜 하락이 시작됐는가를 좀 생각을 해본다면 트럼프 당선 이후 트럼프 대통령이, 어, 한국의 조선 사업 도움이 좀 필요하다라는 흐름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 트럼프의 당선까지 시간 죽이기 전략이라고 우리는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을 버텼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 트럼프 취임이 시작됐던 날짜가 언제였죠? 일월 이십일이죠. 그래서 그 이후에 재료 소멸 같은 느낌처럼 여겨졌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게 되고 나서 수급 분산이 이루어진 거죠. 이 이후로는 이제 여러 가지 종목들이 다시금 주목을 받기 시작하고, 뭐 예를 들면 이차전지 종목 같은 것들 좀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고, 에이아이 관련해서 음, 종목들, 소프트웨어 종목들, 예를 들면 우리 네이버, 그죠? 이런 종목들이 수급을 전부 뺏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가뜩이나 현대마린솔루션은 제가 지속적으로 이 종목에는 뭐가 필요하다고 했죠?
거래량이 정말 정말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거래량도 들어오지 않고 어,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으니 여기에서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래서 일목균형표를 잠깐 좀 추가를 해보시면요. 이 자리가 정말 중요한 자리거든요. 정말 중요해요. 이 자리가. 여기를 이탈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단기적인 빠른 상승이 나올 건지 아니면은 한번 아래쪽으로 골을 더 파고 갈 건지 이 부분이 결정되게 됩니다. 그래서 현대마린 솔루션에 대해서 신규 진입이나 추가적인 비중 확대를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천천히 천천히 노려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요 정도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 아, 요거 같은 경우에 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자리에서 일단 매도는 했었죠. 현대마린 솔루션은 뭐 꼭대기에서 팔진 못했지만 요렇게 제가 매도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분들께 요런 자료를 통해서 정말 정말 열심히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거 다 드리는 사람이 없죠. 일월 십일일 시점부터 볼륨 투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두 번째 레포트를 전달을 드렸어요. 그죠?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 가격에 도달할 거다. 십칠만 삼천육백칠십팔 원이 거래량이 없을 경우에 적정 가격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요 가격을 돌파했을 때 저는 거래량이 없다고 판단을 했으니 십칠만 삼천육백칠십팔 원 요 자리를 돌파하고 나서 여기에서 매도를 쳤던 거죠. 그리고 나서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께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기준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이 종목에서 달라진 건 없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 가격, 요 가격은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 요 가격을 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가격들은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거고요. 요 가격을 확인하시고 나면은 이 가격을 돌파한 이후에 overshooting 구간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럼 거기에서는 차트와 어, 여러분들 차트 패턴과 거래량 그리고 수급 이런 것들을 확인해 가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 저는 조선업이 꺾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요. 조선업이 꺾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대마린솔루션 영상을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음, 시간이 조금 더 걸릴지언정 결국에는 간다라고 봐요. 결국에는. 저는 아무리 못해도 여기 지금 월봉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직전 고점, 어, 최고점, 최고점 돌파 시도를 한 번은 더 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뿐이겠죠. 그게 더욱더 여러분들 요 일목균형표, 요 일목균형표를 보시면 요 가격을 이탈하게 되면, 요 빨간 구름 여길 이탈하게 되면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리게 되는 거고, 여길 이탈하지 않고 지지하게 되면 시간이 그래도 꽤 어, 덜 걸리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락이 일어나는 이유는 거래량의 소실, 그죠? 그리고 수급이 다른 종목들로 분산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요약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만 개선되면 주가는 어디까지 간다? 일단은 여기까지 간다. 그래서 이 가격은 여러분들 전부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어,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제 핸드폰 번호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에이치디 자료 이, 에이치디 자료 이 이렇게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이거 숫자가 적혀있는 파일을 여러분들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요 게시물 탭 요걸 클릭을 해보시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 저는 이거 자료 받았어요 라고 해서 오 개월 전부터 여러가지 자료를 전달드렸던 것들에 대해 이백사십구 분이 댓글을 통해서 인증을 해주고 계시죠. 이 낭만주식 채널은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런 자료 전부 다 전달해 주더라 라고 댓글을 통해서 받아가신 분들이 인증을 해주고 계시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받아가시면 댓글만 남겨주세요. 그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음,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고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에 에이치디 자료 이 요렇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부 답장 다 드립니다. 어, 이 정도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격 꼭 확인하시고요. 하락하는 이유도 확인했고요. 중요하게 지탱해야 하는 가격까지도 말씀드렸습니다. 이전 저항대역이기도 하고 돌파하고 나서 상승이 강하게 나오기도 했고, 어, 구름대역, 빨간 구름이 위치하고 있는 가격대라서 여기를 이탈하느냐 아니면은 지지하느냐에 따라서 본격적인 어떤 방향성이 확실히 결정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이 사실 생사의 기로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여전히 수익권이고 혹은 내가 약손실권이고 그리고 이런 시간 기회비용 이런 것들을 소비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의 기준을 반드시 명확하게 세워서 여러분들만의 대응을 반드시 잘 하셔야 될 겁니다. 반드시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죠. 이렇게 제가 작성한 자료를 쭉 읽어보시면서 꼭 방향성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 뭐 글로벌적으로는 뭐 이슈가 크게 있진 않아요. 어, 엊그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매 판매 네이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소매 판매 관련해서 이게 생각보다 좀 위축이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연준에서 올해 이십오 년에 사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그렇게 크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음, 요게, 요게 올 여름에 작용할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결국에는, 어, 방향성들을, 증시의 방향성들을 상방으로 작용할 수 있게끔 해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팁 한 가지 좀 드리겠습니다. 이건 순전히 제 감입니다. 순전히 제 감으로 좀 말씀드리는데, 아, 만약에 지금 미국 주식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슬슬 좀 정리를 하십시오. 어, 저는 미국 주식을 직접 투자를 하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지표나 미국 주식 이 과-, 강한 종목들, 아, 특징 종목들 항상 좀 체크를 하긴 하는데, 이 슬슬 미국 주식이 여러분들 그 고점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저의 어떤 기준들을 항상 좀 배워가고 그리고 그것을 실전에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그런 구독자 여러분들은, 뭐 제가 미국 주식을 하는 건 아니고, 어, 뭐 또 제가 리딩을 하고 그런 사람도 아니지만 뭐 이런 관점이다. 미국 주식 고점이라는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의 그 매매에 적용시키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정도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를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어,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가장 중요한데, 이 거래량이 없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만 사고 있더라도 우리가 크게 뭐 걱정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왜? 밑에서 매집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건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댓글로 거래량이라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면, 아, 오늘 영상 잘 이해하셨구나 라고 생각하겠고, 음, 또 최대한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 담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낭만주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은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